최근 서울관광공사에서 발표한 한국의 도시 홍보 영상 속 국악 노래와 춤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범 내려온다.
한국인은 물론이고 많은 외국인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우리나라의 멋, 국악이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전통과 고유의 멋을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계시는 한양대학교 국악과 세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우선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국악과 경서도소리 전공 김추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에서 가야금 전공하고 있는 이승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국악과에 재학 중인 경서도소리 전공 중에 경기민요를 하고 있는 이유림입니다.
저희 한양대학교는 정말 많은 과가 존재하잖아요. 그 중에서도 음악대학에도 많은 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음악대학에도 친구가 몇 명 있는데 <laughs> 들어볼 때마다 다른 전공이더라고요. <laughs> 그 중에서 세 분은 국악과를 전공하고 계시잖아요. 국악과 중에서도 각자 세부 전공을 전공하고 계신데 그 전공을 택하신 이유, 계기 그런 거 약간 어린 시절 약간 이런 느낌부터 시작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어렸을 때 문화센터 통해서 동요를 했었고 어, 초등학교 때부터 합창단 생활을 구 년 동안 해왔었는데요. 이제 국악을 처음 접하게 된 거는 사실 초등학교 방과후 학교에서 가야금을 했었어요. <laughs> 그래서 가야금으로 원래는 입시를 준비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엄마가 어느 날 이제 어, 너 서도민요라는 게 있는데 한번 해보겠냐? 라고 제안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뭐 합창단 통해서도 계속 노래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 뭐 그래 재밌겠다 해서 <laughs> 하겠다고 해서 이제 예중을 들어가고 이제 그렇게 다 보니까 대학교 때까지 지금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외가댁이 조금 예술 쪽에 있으셔가지고 어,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도 많이 치고 플룻도 막 오케스트라도 하고 그랬었는데 어느 순간 초등학교 때 음악 시간에 가야금 소리 그냥 듣고 뭔가 꽂혔나 봐요, 그때. <laughs> 그래가지고 한 달 동안 집에서 시위를 해가지고 결국에 얻어냈는데, 그러고 나서 그냥 문화센터에서 배우고 뭐 대학생한테도 배워보고 하다가 어, 열세 살 말부터 저희 지금 선생님한테 제대로 공부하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저희 가족분들이 거의 다 국악을 전공하고 계셔서 평소에 어렸을 때부터 국악을 접할 일이 많았던 것 같아요. 공연도 보고 그러다가 경기민요를 하면 어떻겠냐는 아버지의 말씀이 있었는데 제 성격이랑도 또 맞더라고요, 경기민요가. <laughs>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경기민요가 성격에 맞으셨다고 했는데 어떤 점이 성격과 맞으셨을까요?
네. 어, 제가 원래 가야금을 했는데요.
네.
저는 활발한 스타일이라서 하루 종일 앉아 있으면서 가야금을 뜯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무대 앞에 나가는 거 좋아해가지고 어, 민요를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승준님은 가야금 앉아있는 거 괜찮으신가요?
허리가 많이 아픈데 <laughs> 아 그래도 뭔가 이게 저는 악기 자체가 연습하면서 물론 힘든 점도 있는데 좀 재밌어가지고 그래도 한, 한두 시간 정도는 잘 앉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약간 저 팀원들끼리 가야금을 혹시 <laughs> 들고 와주실 수 있나 생각, 생각해봤는데 어 그건 너무 아닌 것 같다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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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잘했죠? <laughs> 저 이야기를 제가 들어보니까 세 분 모두 국악에 대한 애정이 너무 남다르시다는 걸 제가 느낄 수가 있는데요. 세 분의 각기각색 전공 이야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한 분씩 전공하고 계신 이렇게 my 전공에 대해서 <laughs> 약간 어, 자세하게 내 전공은 이런 거다 이렇게 약간 대표 약간 ambassador처럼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지.
음, 오,
네, 일단 저희 국악과는요, 어, 기악, 성악, 어, 그다음 작곡, 이론 전공들이 있는 과고요. 어, 국악과 안에서도 저, 저의 전공은 경서도 소리 전공이라는 명칭을 쓰고 있는데, 어, 경서도 소리 전공은 경기민요와 서도민요를 다루는 전공이에요. 어, 그 중에서도 저희는 이제 주 전공들이 있거든요. 저의 주 전공은 서도민요고, 이제 서도민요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제 서도민요는 북한의 황해도 평안도 지역에서 불렸던 민요예요. 그래서 특징적으로는 이렇게 이 이렇게 해서 음과 음을 이렇게 느리고, 그다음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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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깊게 굵고 깊게 떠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음악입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아,
한 소절만 <laughs> 가능할까요?
음,
네. <clears throat> 아, 혹시 그 이제 매기고 받는다고 해서 이게 소리를 같이 주고 받는 게 있는데
음,
어, 되게
<laughs>
<laughs>
설레발 설레발.
같이 같이 아니 그래서 아, 같이 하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아리 아리랑을 하면 같이 아리 아리랑, 제가 쓰리 쓰리랑 쓰리 쓰리랑 이렇게만 주고받으면 어떨까요?
음,
어, 네, 여러분 다
해가지고
네.
같이 해주세요, 그럼.
네, 신호를 드릴게요. <laughs> 암남산 진달래 빌랑말랑 가는데 임하고 나고는 정들랑 말랑 간다. 아리 아리랑
아리
아리 아리랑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쓰리 쓰리랑
아리랑 쓰리 쓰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로구나 아리랑 고개를 넘어 넘어간다.
얼씨구.
좋다.
와, 딱 처음에 소리가 딱 나오자마자 이건 이건 진짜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가야금 전공도 빠질 수 없죠.
아, 저는 그 국악과에서 기악과에 있는 가야금을 전공하고 있고요. 가야금 많이들 보셨겠지만 정말 헷갈려 하시는 게 아무래도 줄 개수끼리 이제 여러 가지가 많이 혼동하시거든요. 모두가 똑같이 오동나무에 가야금을 명주실 열두 개를 얹은 현악기고요. 어, 저희는 손으로 뜯거나 튕기고 연주를 하면서 왼손으로 소리를 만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했던 농음 같은 거를 이제 왼손으로 나 이렇게 떠는 건데, 좀 양손이 따로 노는 그런 악기고, 그리고 이제 저희는 정악이라고 하는 궁중음악과 여기 민속악을 하고 있는 친구들처럼 뭐 민요나 굿이나 그런 민속악도 하고, 그리고 저희는 이십오 현금이라고 또 열두 개짜리를 스물다섯 개짜리로 늘려서 피아노 스케일로 만든 계량악기가 있어요. 이제 그걸 가지고 창작음악도 하고 있는데 독주곡도 많이 쓰이고 국악관현악단에서도 살짝 반주랑 메인 멜로디를 같이 겸할 수 있는 그런 악기로도 사용하고 있고, 콜라보도 많이 하고 있는데 저도 실용음악 팀이랑 같이 어, 콜라보를 하면서 이야기 팀이라는 팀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같이 창작음악을 만들면서 하려면 아무래도 전통악기보다는 이십오 현을 쓰면서 좀 양손도 화려하게 쓰면서 조금 다이나믹하게 다채롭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유림님께서 경기민요 전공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경기민요는 이제 좀 어, 서울이랑 경기 지방에서 불러져 온 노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약간 서두는 아까 이렇게 좀 굵게 떨었잖아요. 저희는 아, 어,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굵게 떠는 것보다는 좀 소리를 위로 많이 올려서 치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조금 서도 민요랑 경기 민요랑 좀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다른 매력이 뭔지 한번 들어보도록
<laughs> 제가 좋아하는 민요가 있는데 사철가라고 있는데 호응 부탁드려요.
네. 네.
<laughs> 지화지 화지 화자 좋네 좋네 졸졸 시구나 명년 춘삼월에 화류 우릴 가자.
승준님도 가장 좋아하시는 노래가 있으실 것 같은데 가야금 연주하시는 가야금 노래 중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곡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아, 네. 제가 원래 창작 음악도 물론 되게 좋아하지만 이게 민속악적인 걸 훨씬 더 많이 좋아하거든요. 가야금, 그러니까 민속악의 기악의 꽃이라고 부르는 산조라는 게 있는데요. 이제 산조 독주곡을 제가 김병호류 가야금 산조라는 걸 공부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 친구한테 애와 증을 굉장히 많이 느끼면서 <laughs>
아, 아, 그 친구가 누군가 했어요. <laughs> 그 친구가.
아, 그 김병호류 가야금 산조한테 애와 증을 많이 느끼면서 이제 저, 저만의 것이 많이 되고 있다라고 많이 생각이 들어서 이제 김병호류 가야금 산조에 애착이 크고 초아랑 작년에 저희 학교에서 굿판을 한번 벌렸어요.
네. 음.
<laughs> 작년에 이제 이 친구랑 같이 서도굿을 열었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부채 들고 춤추면서 노래하고 저희는 옆에 기악단 반주팀으로 해가지고 같이 했었는데 저는 그런 좀 국악 민속 자체가 샤머니즘 쪽에서 많이 파생이 돼서 가지고 조금 이렇게 전통을 많이 듣다 보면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심적으로 많이 흔들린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생각이 많아가지고 그런 샤머니즘적인 곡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유튜브에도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음.
국악사랑 김초아랑 <laughs> 네, 준준이라고 되어 있고요. <laughs> 그래서 저희 같이 듀엣 뮤지컬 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오. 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laughs> 망관부.
많은 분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세 분은 이제 국악 전공자로서 어, 전달하고 싶은 그런 국악에 대한 인식이나 메시지 이런 게 각자 있으실 것 같은데 초아님부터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범 내려온다로 최근에 많은 큰 사랑을 받아서 이제 국악이 점점 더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를 체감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 기원인 전통에 대해서는 조금 딱딱하고 좀 세다, 좀 지루하다 이런 인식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아직은. 그래서 저희도 많은 시도를 하고 있는데, 근데 가요에도 스토리가 있듯이 국악에도 악기나 어, 그런 성악의 소리, 아, 스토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가사의 뜻을 하나하나 파보면 뭐 연인에 대한 이야기나 아니면 이별, 아니면 아름다운 풍경에 대한 스토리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찾아보시면서 들으시면 <clears throat> 훨씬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
범 내려온다나 뭐 최근에 비티에스에서도 이제 그런 국악적인 느낌을 많이 살리는 그런 시도들도 되게 좋게 느끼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어, 그런 창작 음악을 만드는 데에서 기반은 역시나 전통이거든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저희와 굉장히 많이 밀접한 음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가사들이나 그런 것도 사실상 대중가요에서도 하고 있는 똑같은 얘기를 그냥 저희는 저희만의 어법으로 다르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옛날에는 이게 대중가요였던 것처럼 이제 이런 소스들이 다시 우리한테 되게 익숙한 존재로 남을 수 있기를 저희도 열심히 <laughs> 창작음악도 만들면서 전통음악도 되게 열심히 공부하면서 성음을 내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교육과정에서 국악 부분이 많이 탈락이 돼버린 상황이 와서 지금 명인 선생님들도 여러 가지 활동들과 목소리를 내시고 계신데, 어, 저희도 조금 더 힘을 보태서 근본적으로 배워야 할 저희의 뿌리가 무엇인지를 좀 더 생각했으면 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각자 좋아하시는 뮤지션들이 있으시면 이제 콘서트 티켓도 예매하고 다들 그러시잖아요. 공연은 솔직히 그렇게 막, 음, 많이 비전공자들이 많이 찾아다가 보시는 공연은 아닌 것 같아요. 국악하면 지루하다거나 아니면 어, 그건 좀 약간 이런 반응이 없게끔 저희도 열심히, 네, 열심히 연습하고 많은 좋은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어, 그냥 평소에 국악이라는 장르를 좀 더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 그럼요.
<laughs>
<laughs> 저희 지금까지 정말 많은 얘기를 나눠봤잖아요.
네.
<laughs> 한 분씩 이제 소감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랑 얘기했던 폼도 <laughs> 좋고요.
<laughs>
이 촬영을 이렇게 참여해주셨던 그 소감을 얘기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학교에서 저희를 <laughs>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스러웠고요. 어, 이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저도 다시 한번 도, 되돌아보게 됐고 공부가 많이 되는 시간이었고 어, 국악이라는 걸 조금 더 이 매체를 통해서 더 알릴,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여기 다 <laughs> 너무 좋으신 분들이셔가지고 오늘 너무 긴장을 했는데 <laughs> 덕분에 너무 즐겁게 촬영을 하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일단 저희를 이렇게 어떻게 보면 국악과를 대표해서 나온 입장으로 뭔가 부담스럽기도 했는데 오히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저희가 했던 얘기들이 저희가 생각하면서 저도 이제 저, 제가 어떻게 국악을 맞닥뜨려 왔고 어떻게 느끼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더 깊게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었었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천사 같으신 분들과 인터뷰할 수 있고 이제 저희 국악과 세 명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국악이란 장르를 많은 분들께서 좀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국악과 분들 오신다고 하셨을 때 이 정도의 애정과 사랑을 이렇게 느끼니까 뭔가 제 자신 좀 돌아보게 됐어요.
<laughs>
나는 내 전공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나? <laughs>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이렇게 우리의 것, 우리의 멋을 이렇게 지켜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뭔가 나의 진로도 있지만 뭔가 좀, 정말 공익적이고 대의를 위한 그런 길을 위해서도 나아가시는 것 같아서 그런 점이 정말 멋있고 대단한 말씀 드리고 싶었고, 남들이 우러러보는 그런 그런 국악, 한양대 국악과 이런 자리에 올라가기까지 얼마나 피땀 눈물이 <laughs> 있으셨을지 뭔가 예상이 되고, 오늘 저희 테드엑스 한양과 함께 해주신 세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그럼 우리 또 만나요 하는 거예요.
네.
아셨죠? 네. 그럼 우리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